네, 여러분은 채권 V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지혜이고요. 어, 오늘은 그 해외 채권과 또 관련 이티에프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콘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해외 채권도 잘 골라야 하는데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자, 오늘은 KB증권의 박준우 연구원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연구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채권도 잘 골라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듣거든요. 근데 먼저 드는 질문이 있습니다. 뭐냐면 채권은 안전자산이다. 채권은 안전자산이 아니다. 어느 쪽인가요?
둘 다 맞는 말씀이셔가지고, 네, 다르게 말하면 반만 맞는 말씀이시라서,
아, 둘 다요? 네. 음, 그러니까 채권은 안전자산이기도 하고 아닐 수도 있다.
네.
네, 이유는요?
그 이유는 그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려져 있습니다.
네. 음.
예, 뒤에서 말씀드릴 내용과 다, 다 연관이 있는 내용인데, 채권의 리스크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금리 리스크라는 것이 있고 신용 리스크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근데 당연히 미국 정부에서 발행하는 미국 국채의 경우에는, 혹은 다른 뭐 미국뿐만이 아니라 뭐 한국도 마찬가지로 국채의 경우에는 당연히 신용 리스크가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신용 리스크는 제로이지만, 저희가 보통 이 채권에 투자를 하게 되면 결국 가격 변동을 계속 하잖아요.
예. 음. 네. 음. 네. 그렇죠. 예.
사실 그걸 저희가 투자할 때는 리스크라고 하기 때문에 그 리스크는 다 있는 겁니다.
아.
근데 그것이 신용 리스크가 아니라 금리 리스크라고 하는 것에서 비롯되는 거기 때문에 신용 리스크 관점에서는 안전자산이지만 금리 리스크 측면에서는 안전자산이 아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미국 채권은 믿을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는 안전한 자산이기는 한데 채권이라는 자체가 가격 변동이 있으니까 그거는 하나의 변동성일 수 있다.
네. 네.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해외 채권의 범주가 궁금합니다. 어떤 자산군들이 있을지 설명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채권을 볼 때는 다른 자산군들과는 조금 다르게 봐야 됩니다. 아까 국채 말씀 주신 것처럼 리스크의 원천이 이 주식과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저희가 크게 리스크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 리스크와 신용 리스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보시는 것처럼 X축에는 신용 리스크가 높은 순서대로 표기를 한 거고, Y축은 금리 리스크를 이제 표현을 한 겁니다.
음. 예.
그래서 이 모든 채권의 경우에는 이 금리 리스크와 신용 리스크가 어느 정도인지를 다 이제 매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아, 어떤 점에 위치하는지를 예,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떤 채권을 볼 때 이 표에서 이 채권은 어디쯤에 위치해 있는가를 다 이제 이해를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 예를 들면 가장 왼쪽 위에 보시면 장기 국채라고 표기된 부분이 있습니다.
예. 어. 음. 음. 예. 예.
장기 국채, 그 국가에서 발행한 채권이기 때문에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 아까 여쭤보셨잖아요.
네.
여기, 여기 다 이제 답이 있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X축은 거의 영에 가까운 겁니다.
음.
그 말인즉슨 신용 리스크는 영에 가깝지만 Y축으로 표기된 금리 리스크는 굉장히 높은 겁니다.
음. 아.
금리 리스크는 결국 어, duration이라고 저희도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장기일수록, 만기가 길수록 duration이 길고 금리 리스크가 크거든요.
네. 음. 예.
그래서 장기 국채의 경우에는 신용 리스크는 없지만 금리 리스크는 굉장히 높은 자산이다, 저희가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반대로 가장 왼쪽 아래에 영 점에 가장 가까운 데는 이제 단기 국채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단기 국채는 당연히 똑같이 신용 리스크는 사실 없는 거니까 X축에서 값이 거의 영에 가까운 거고요.
네.
어, 한편 또 단기 채권이기 때문에 금리 리스크도 적은 거죠.
어, 그러면 단기채 같은 경우에는 안전자산에 훨씬 속하는, 예, 가깝게 속하는, 네, 자산군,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무위험 금리를 얘기할 때도 뭐 십 년물 금리 얘기도 하지만 사실 모든 시작은 이 단기 국채 금리에서 시작을 한다고 봐도 이제 과언이 아니거든요.
음. 음. 예.
여기서 신용이 리스크가 붙냐, 금리 리스크가 붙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 어, 표 하나에 다 매핑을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네. 네. 듀레이서, 듀, 어, 듀레이션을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금리 변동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채권 가격이 얼마나 변화하는지를 나타낸다. 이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네.
그래서 duration equal 금리 리스크입니다.
음.
금리 리스크라는 게 결국 금리의 변동에 따라서 저희가 결국에 투자하고 있는 채권의 가격이 얼마나 변하는지가 저 최대 관심사이기 때문에 그걸 나타내주는 지표가 duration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음. 네. 예. 네. 그러니까 국채 같은 경우에도 안전할 것 같지만 변동성이 큰 이유는 사실 국채 만기가 더 길수록, 예, 그러니까 상식적으로는 그럴 수 있다라고 좀 이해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채권의 변동성이 금리 그리고 또 신용 이렇게 리스크로 나뉘어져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해외 채권도 말이죠. 사실 이 크레딧 스프레드의 개념을 잘 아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크레딧, 뭐 스프레드 사실상 조금 어려운 개념일 수 있습니다. 예, 어떻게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그 국채와 차별화되는 개념이 이제 크레딧 스프레드라는 개념입니다. 결국 신용 리스크를 나타내주는 지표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미국 국채는 당연히 신용 스프레드라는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용 위험이 없기 때문에. 신용 위험은 돈을 떼일 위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예.
근데 저희가 이제 국가한테 돈을 빌려주는 것이 아니고 뭐 개별 기업에게 돈을 빌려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부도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에 대한 보상을 받아야 되거든요.
음. 네.
근데 그 보상을 나타내주는 지표가 저희가 이제 크레딧 스프레드라고 하는 개념인데, 크레딧 스프레드 중에서 이 스프레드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어떤 두 금리 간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음. 어, 금리 차이는 결국 스프레드다.
네.
예.
그런데 그 앞에 크레딧이 붙었기 때문에
네.
이 스프레드라는 게 신용 위험에 따른 스프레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똑같이 오 년짜리 채권이지만 국채인 경우가 있을 거고 회사채 오 년짜리도 있을 겁니다.
음. 예. 네. 어, 그럼 회사채가 더 리스크는 있을 수 있네요.
근데 금리 리스크는 똑같은 거죠.
예.
오 년이니까.
아, 예.
그런데 회사채는 당연히 신용 위험이 크기 때문에 그 두 개의 금리의 차이를 저희가 신용 스프레드 혹은 크레딧 스프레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용이, 예. 음. 네. 기간도 중요하고 신용도 중요하고 그런 거에 따라서 또 변동성이 생기는 그런 상황인가 봅니다.
네, 맞습니다. 음.
어, 미국 국채는 좀 안전하다고 하셨고, 예, 그래서 인제 별일이 없으면 예, 뭐 쭉 가는 거긴 한데 미국 회사채는 또 다른 느낌일 수 있잖아요.
네. 네.
그것도 우리나라처럼 등급이 좀 나눠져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크레딧이라고 하는 것 안에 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이제 회사채입니다.
음.
그러니까 정부가 발행한 것 외에는 전부 다 이제 신용 리스크가 조금씩 있는 건데 그 중에서 중요한 섹터 중에 하나가 이제 회사채 시장이고요.
네. 음.
이제 보시는 화면에서 이 등급별로 크레딧 스프레드가 어떠한지를 뭐 예시로 나타낸 겁니다.
예, 보죠. 예.
보시면 A 등급부터 triple C 등급까지 A일수록 등급이 좋은 거고 낮아질수록 아, triple C일수록 등급이 낮아진다라는 개념인데 당연히 등급이 낮을수록 그 기업들은 부채를 상환할 능력이 떨어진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크레딧 스프레드, 즉 신용 위험이 더 높게 매겨지고 있는 겁니다.
음. 네. 낮은 거고, 예. 음. 그렇죠. 예. 음.
보시는 것처럼 영 점 칠부터 뭐 삼, 오까지 이렇게 퍼센트까지 이 크레딧 스프레드가 다양하게 등급별로 순차적으로 높아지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즉 신용 리스크가 높을수록 크레딧 스프레드도 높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회사가 빚을 졌는데 그 상환할 능력이 못 되면 크레딧 스프레드가 높다라고 보여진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런 개념이고.
맞습니다.
근데 연구원님, 제가 요 표현이, 요 표현이 있어서 궁금해서 갖고 왔거든요.
네.
근데 잘 들어보세요.
네네. 네.
그 스프레드 듀레이션 오 년은 예, 스프레드 십 비피 확대 시 예, 채권 가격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를 의미한다.
음. 네.
<laughs> 이거 좀 풀어주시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지금 중요하신 개념 duration이라는 개념을 말씀 주셨는데 보통 채권을 처음 배우게 되면 어, duration이 금리 변동에 따른 가격 변화니까 그 부분은 그래도 좀 이해를 하시거든요.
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스프레드 duration이라고 이제 스프레드라는 게 붙으면 아까 말씀드린 크레딧 스프레드에 국한돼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네.
이 회사채로 예를 들면 회사채의 금리가 만약에 오 퍼센트라고 하면 오 퍼센트는 두 가지로 구성 요소가 되어 있는 겁니다.
오 퍼센트. 네. 음.
하나는 가장 밑에 같은 만기의 국채금리, 예를 들면 삼 퍼센트짜리의 국채금리가 있는 거고, 네, 기간이 같은 것, 거기에 신용 스프레드 이 퍼센트 포인트를 붙여서 오 퍼센트라는 게 구성이 되는 거거든요.
음. 기간이 같은 거. 예. 네. 음. 네네네네.
근데 저희는 국채금리 변동성과 크레딧 스프레드의 변동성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는 그 두 개를 각각 전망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거든요.
음. 예. 음, 따로 떼어서.
네, 그래서 국채 금리 전망할 때는 이제 저희가 금리 전망하는 것과 이제 똑같은 거니까 스프레드가 어떻게 변할지도 전망을 하는 겁니다.
예. 음. 그렇네요. 음.
근데 만약에 스프레드만 놓고 봤을 때, 그 이 퍼센트라는 스프레드만 놓고 봤을 때 그것이 이제 십 피피가 변하게 되면 그것이 또 채, 회사채의 가격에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의 가격 변화를 가져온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네. 음. 네.
조금 더 한 발 더 나아가면 결국 회사채 가격의 변화율은 전체 오 퍼센트라는 금리 안에서 국채금리인 삼 퍼센트가 어떻게 변하느냐, 그거에 따른 가격 변화와 위에 있는 이 퍼센트라는 스프레드가 얼마나 변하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가격이 얼마나 변하는지, 이 두 개가 합쳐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예. 음. 예. 음.
그래서 국채만 분석할 때보다 하나를 더 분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이제 분석하는 툴이 이제 스프레드 duration이라는 개념이 그 다른 요소를 분석할 때 들어오는 개념입니다.
음. 네. 네. 이게 그러니까 국채 가격 플러스 스프레드의 개념을 하나 더 합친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공식이 따로 있는 거예요? 뭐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의미한다고 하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가격의 변화율을 근사값으로 알기 위해서 duration이라는 개념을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네.
정확한 계산은 아닙니다. 근데 다만 근사값으로 알 수 있는 건데, 단순히 금리 변동 곱하기
음. 금리 변동 곱하기 듀레이션을 하면.
duration을 하면, 근데 부호는 당연히 마이너스입니다.
네.
앞에 하면은 가격 변화율이 나오는 건데, 그걸 저희가 단순히 국채 금리 변화와 스프레드의 변화로 나눠서 본다라는 겁니다.
어. 음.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오 년이고 스프레드 십 비피니까 요걸 곱하고 마이너스를 붙이는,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나왔다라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요게 또 공식이 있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해가 됐습니다. 근데 해외 채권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보면은 뭐 환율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 예, 브라질 채권을 사거나 뭐 이랬을 때도 굉장히 뭐, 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음, 투자 판단이 좀 어렵다라는 느낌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투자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인데, 해외 채권을 보면은 우리나라 채권과 비슷하게 투자 등급이 있고 또 투기 등급이 있더라고요.
네. 네.
이 차이는 어, 어떻게 좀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죠? 예.
네. 이 투자 등급과 투기 등급, investment grade와 이제 하이 일드 혹은 뭐 speculative grade라고도 하는데,
음. 그래서 아이지 그리고 에이치와이로 표시를 하는군요.
에이치와이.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보통 그렇게 표기를 하는데, 어, 구분하는 기준은 결국 신용등급이 triple B 이상이냐 아니면 triple B 미만이냐, 다르게 말하면 더블 B 이하이냐, 이 신용등급을 가지고 이제 구분을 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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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용어 자체가 투자와 투기, 그 투기 등급을 저희가 정크 본드라고도 하다 보니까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인식이 조금 불안한 느낌이 좀 드는 거죠.
음. 그렇죠. 정크 본드 쓰레기 약간 요런 느낌이 하나 붙어 있는 거잖아요. 예예예예. 예. 예. 음.
특히 한국에서는 이 투기 등급 회사채 시장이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네. "보지도 말라." 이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사실 그것은 조금 섣부른 오해라고도 볼 수 있는 게,
아 그러면 해외 채권에서는 꼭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게 투기 등급이건 투자 등급이건 채권이기 때문에 주식보다는 안전하거든요.
음. 음. 네. 아 오히려 주식보다는 순위가 앞에 있다.
네, 맞습니다.
안전성에 관해서는. 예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주식은 거리낌 없이 되게 투자를 많이 하는데 사실은 투기 등급 채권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우위에 있는 자산군이거든요.
음. 네. 아 그렇 그렇네요. 네.
그래서 일단 겁먹으실 필요는 없고 정확하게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이해를 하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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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게 투기 등급 채권이라고 해서 "이거는 해서는 안 될 채권이야."라고 낙인 찍을 필요는 없다라고 하시는 거고 우리가 왜 high yield, high yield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하이 일드 채권, 해외 채권에서는 어떤 느낌인지 그걸 또 스프레드와 좀 연결해서 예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스프레드는 차이라고 하셨고.
네.
예.
그래서 이 크레딧 스프레드라는 것이 어떤 기업이 돈을 잘 갚을 수 있을까 없을까를 나타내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이것만 띄워놓고 보면 여러 가지 정보들이 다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 지금 현재 미국 high yield spread를 어, 시계열로 쭉 그려놓고 가운데 점선으로 장기 평균치를 이렇게 선으로 그어놨습니다.
네. 음. 네.
근데 보시면 이 high yield spread라는 것은 마냥 높아지지도 않고 마냥 낮아지지도 않는 평균적으로 회귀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어.
그러니까 어떤 기업들이, 그러니까 기업을 뭐 총체적으로 나타낸 지표, 그러니까 지수이기 때문에 어, 지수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전반적으로 미국의 기업들이 돈을 못 갚을 것으로 예상되는 시기가 있고 또 그 시기가 지나고 나면 또 미국 기업들이 또 돈을 잘 버는 시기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사이클을 띠는 형, 그 경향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은 이 스프레드가 높을 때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고, 네,
음. 오히려 스프레드가 높을 때 투자를 하고.
스프레드가 낮을 때 투자에 조금은 조심하는 것이 일반적인 기본적인 투자의 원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어. 음. 어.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스프레드가 오른다라는 것은 가격이 하락한다는 거고 스프레드가 내려온다라는 것은 가격이 상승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스프레드라는 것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평균적으로 회귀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특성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음. 네 네. 음. 이용해서 네. 어쨌든 올라가면 내려갈 거니까 그 포인트를 잡고 일단 내려가면 올라갈 거니까 그 포인트를 또 생각해서 예 매수와 매도의 흐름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네요.
내려올 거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왜 음 부도율도 신경 쓰이거든요. 예 이런 거는.
네.
예.
그 기업 계속 말씀드리는 게 기업들이 돈을 못 갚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크레딧 스프레드라는 것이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돈을 못 갚는 현상을 결국 부도율이라는 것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네. 예. 그렇죠. 음.
부도라는 것은 이자를 제때 못 내거나 어, 원금을 제대로 상환하지 못했을 때 부도가 발생하는 것이거든요.
예. 네. 파국이다 막 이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큰일 날 것 같고. 예.
네. 근데 중요한 것은 부도라는 것은 정말 돈을 못 갚았을 때 발생하는 이벤트이고요.
맞습니다. 네.
모든 금융시장의 가격은 그것들을 미리 반영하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음. 예.
이 기업이 돈을 못 갚을 것 같아 라는 것을 가격에 반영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금리라든지 스프레드라고 하는 개념은 실제 부도율보다는 더 빠르게 그것들을 반영을 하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그림에선 짙은색 파란색 선으로는 미국 하이 일드 부도율, 실제 기업들이 돈을 못 갚았을 비율, 못 갚는 비율을 말씀드리는 거고,
어. 네. 음. 그게 부도율에 선행하는 부실 비율 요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지금 말, 방금 말씀드린 것은 미국 하이 일드 부도율, 딱 그, 그 짙은 파란색 선을 지금 부도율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제가 그 부실 비율이라고 한 것은 어, 그냥 쉽게 말해서는 그냥 하이 일드 스프레드의 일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 음. 네. 음 부실 비율이.
예, 제가 조금 어, 그건 하이 일드 스프레드에서 조금 더 한 단계 들어간 거긴 한데 쉽게 얘기하면 하이 일드 스프레드라고 봐주셔도 무방하고, 중요한 것은 이 고점들을 봐주시면 예를 들면 이천구 년쯤이라든지 이천십칠 년이라든지 아니면 이천이십일 년 때 보시면 하이 일드 부도율이 급격히 높아진 가장 고점을 형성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사실 연한 하늘색 선은 그거에 앞서서 고점을 형성한다라는 겁니다.
네. 네. 어. 예. 음. 음. 네. 예예예예. 음. 아 그렇네요. 예 예.
그 말은 실제 부도가 나타나기 전에 금융시장에서는 그것들을 반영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음. 음. 아 이미 느꼈고 사태의 심각성을.
네.
그래서 이게 스프레드로 예 예 높아지면서 네.
그러니까 네, 스프레드가 높아진다라는 걸 표현을 한 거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도율이 현재 낮기 때문에 안전하다, 혹은 부도율이 높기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말은 조금 잘못된 말이고, 사실은 저희가 정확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부도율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다, 부도율이 낮아질 것 같다, 혹은 부도율이 상승할 것 같다, 이 전망에 근거해서 해외 채권 투자의 의사결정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아. 음. 예. 음. 아. 음. 아 그 어.
그렇지 않으면 되게 후행적으로 투자를 하게 돼서 이제 거꾸로 타게 된다, 타게 되거든요.
음. 아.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이게 이제 가격은 부도율에 선행한다라는 부분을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가격은 부도율에 선행하고 부도율은 투자에 있어서 향후 전망이 중요하다.
네. 네, 맞습니다.
요렇게 좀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네.
그렇다면 하이일드 스프레드와 그리고 그 주식시장의 연관성 요런 것도 있을까요?
네, 네.
예.
네, 보시는 것처럼 그림을 또 하나 봐주시면 이 하이 일드 스프레드라고 하는 것이 어, 과거 좀 오랜 기간 동안 주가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가져왔습니다.
음. 예. 음.
어, 왜냐하면 하이 일드가 결국 돈을 잘 갚냐 못 갚냐를 판단하는 지표이다 보니까 결국 기업의 수익성이라든지 건전성을 나타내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음. 아.
근데 보시면 이 에스앤피 오백 주가가 급격히 하락할 때는 하이 일드 스프레드가 급격히 확대되는 그런 경향들을 나타내거든요.
음, 음. 음.
이천구 년을 보셔도 그렇고 이천이십 년 팬데믹 시기를 보셔도 그렇고.
네. 그렇네요. 예.
그런데 이게 마-, 매번 그런 것은 아니지만 가끔씩은 종종 high yield spread가 오히려 주가에 선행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음. 어. 네.
이 주가는 워낙 노이즈가 많다 보니까 정말 왜 올랐는지 왜 내려갔는지를 이해하기가 되게 어려울 때가 많거든요.
음. 네네.
특히 지금과 같은 경우에서는 뭐 일부 빅테크 종목이 급등을 하게 되면 주가 지수가 뭐 하락 상승하는 그런 경향들도 있는데 이 high yield spread 경우에는 그런 기업들은 많이 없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빅테크 기업들이 아니고 전부 다, 어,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아니면 일부 서비스 기업들 혹은, 어, 원유 산업에 속한 에너지 기업들, 이렇게 좀 구경제 산업이 좀 많기 때문에 네, 경제를 조금 더 실물 경제를 조금 더 잘 반영하는 그런 특성들이 있습니다.
음. 네. 음. 하이일드 채권에. 어. 아. 그러니까 하이일드 채권에 어떻게 보면은 에너지 기업들 성격을 지닌 기업들이 다수 포진해 있다.
상당, 네, 맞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예.
실물 경제와 밀접한 섹터들의 비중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가를 볼 때도 이 하이 일드 스프레드를 보조 지표로 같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그렇네요. 어. 그렇네요. 뭐 기업의 수익이나 건전성을 나타내는 하나의 지표이니깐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저희가 이제 해외 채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그 투자 수익률이 중요하단 말이죠. 이거는 어떻게 좀 갈릴 수 있는 건지 예 궁금한데요.
네.
예.
이 투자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언제 투자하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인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보통 기대 수익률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기대 수익률 채권에서 해외 채권에서는.
네. 이 모든 자산 토-, 공통입니다.
네. 네.
그냥 일반적으로 해외 채권에 투자했을 때 예상되는 수익률이 어느 정도일까를 보면 되는 거거든요.
투자 수익률보다 어. 네. 음. 네네네.
근데 사실 가장 쉬운 방법은 현재 금리를 보시는 게 가장 간편한 방법입니다.
아. 금리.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미국 국채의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다라고 하면 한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동안 쭉 투자를 하면 투자 수익률이 그 정도 된다라는 뜻입니다.
네. 음. 음. 네. 네. 아. 금리가 그래서 중요하군요, 여기서.
네, 되게 중요한 겁니다.
아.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게 회사채나 크레딧 채권의 경우에는 국채 금리에 얹어서 크레딧 스프레드라는 것이 더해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네.
그럼 예를 들어서 국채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다.
음.
그러면 회사채 금리는 오 퍼센트일 수도 있고 어떤 것들은 십 퍼센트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신용 프리미엄이 더 붙는 거죠.
네, 맞습니다.
삼 점 오에서 뭐 일 점 오나 이나 붙어서 오가 되거나 오 점 오가 된다.
네, 맞습니다. 네.
예, 예. 음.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채의 금리가 팔 퍼센트다라고 하면 그 회사채의 만기 정도 투자를 하면 그 정도의 투자 수익률을 비슷하게 얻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그렇군요. 어.
근데 물론 거기에는 정말 이 회사채가 부도가 날 위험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가감을 해줘야 되긴 하지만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저희가 금리를 보면 이 채권에 투자하면 얼마의 정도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지 저희가 대략적으로 가늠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럼 이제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아, 그러면 누가 미국 국채를 투자를 하냐?
음.
삼 퍼센트 뭐하러 투자하냐? 십 퍼센트 투자하면 되지.
네네네.
근데 당연히 금리가 높은 것에는 그만큼의 리스크가 수반이 되기 때문에 가격 변동성은 훨씬 더 커지고 혹여나 디폴트가 발생할 위험도 큽니다.
음. 그렇죠. 예. 음. 음.
확률은 적지만 미국 국채는 아무리 투자해도 디폴트가 날 가능성이 제로에 가깝다라고 하면 어떤 기업은 저희가 예상하지 못한 이유들로 인해서 사실 부도가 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그런 리스크를 다 감안하고서 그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연구원님, 그렇다면 해외 채권의 이티에프의 종류는 뭐가 있는 건가요?
네.
예, 선택을 할 수 있는 건지도 궁금하고. 예.
네, 그 화면에 보시는 표처럼 주요 해외 채권 섹터들을 제가 표기를 하고 각각에 맞는 대표적인 이티에프들을 하나씩만 이렇게 좀 추려본 겁니다.
음. 네.
다 미국에 상장된 이티에프들인데요.
음.
어, 종류가 워낙 많 네, 모두가 할 수 있습니다.
개인이 사고 팔 수도 있습니까? 네. 네, 네.
엠티에스로 특히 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어, 여기서 여러 가지 뭐 파생되는 이티에프들, 좀 변형된 이티에프들이 있지만 이 정도의 이티에프들의 특성만 정확하게 아셔도 사실은 본인의 전망을 투자에 반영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고, 그 가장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X축과 Y축으로 나타낸 금리 리스크와 신용 리스크로 나타낸 그 매핑 차트를 보시면 다 그런 것들이 실제 이티에프들 기준으로 매핑을 한 거거든요.
음. 예. 어. 네. 음. 음. 예. 음.
그래서 이티에프를 보실 때 똑같이 그 차트에서 매핑을 해보셔서 이 채권 혹은 이티에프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판단을 하시면 되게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음. 네. 다음번에 콘텐츠를 또 설명해 주실 때 그 대표 이티에프의 특성이나
네. 그냥 기본적인 원칙을 하나 말씀드리면 결국 국채 금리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신용 스프레드가 어떻게 될지 이 두 가지에 대한 전망이 있으면 해외 채권 투자 의사결정이 가능한 겁니다.
음. 음. 네. 네. 어, 할지 말지.
네, 그리고 어떤 것을 할지.
네. 음.
예를 들면 경기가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 국채 금리는 상승을 하고 크레딧 스프레드는 축소가 되기 때문에 위험한 채권, 하이 일드를 하시는 게 좋은 거고요.
예. 음. 그렇죠. 예. 음. 아, 경기가 큰 문제가 없으니.
네.
예.
반면에 경기가 침체로 빠질 것 같다라고 전망을 하신다라고 하면 크레딧 스프레드는 확대가 되고 국채 금리는 하락을 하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금리가 내려가는 게 사실은 채권 가격이 좋은 거기 때문에 네, 스프레드는 다 피하고 국채 금리에 온전히 집중을 하는 게 중요한 전략이 됩니다.
음. 네. 아. 음. 그렇죠. 예. 올라가니까 가격이. 예. 음. 음. 네.
그래서
안전자산으로서 역할을 다 하는 거죠, 그때는.
네, 그때는 신용 리스크를 가장 줄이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뭐 말씀드릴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 투자 전략 말씀드릴 때 항상 이 채권은 아, 금리 리스크를 늘릴 때다 줄일 때다.
예. 음. 음.
혹은 신용 리스크를 늘릴 때다 줄일 때다. 이 딱 두 가지로 사실 대부분의 투자에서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네.
지금은 저는 경기가 좀 둔화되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용 리스크를 조금 줄이고 금리 리스크를 조금 더 가져가는 그런 방법들을 권고드리고 있고, 다르게 표현을 하면 국채를 조금 더 선호하는 그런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줄여서. 예. 음. 네. 국채. 음, 음. 국채에서도 왜 단기, 장기 있다면 어떤 거를?
네.
예.
이제 그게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좀 복잡해지는 것인데, 네, 중장기라고 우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거는 다음 편에 할까요? 네. 중장기 일단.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채권 그리고 해외 채권 관련 예, 이티에프 보실 때 모든 정보를 그 금리 리스크와 크레딧 리스크로 나눠서 계산을 해보면 답이 나올 수 있다.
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고, 예, 최근은 경기 전망 이런 걸 분석해 봤을 때 국채 이런 부분이 좀 긍정적이고, 다음 편에는 그 대표적인 이티에프 종류와 더불어서 왜 중장기 국채가 유리한지 그 부분을 좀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외 채권의 특징과 해외 채권 이티에프에 대한 예, 기준점, 네, 투자할 때 기준점 알아봤습니다.
네.
KB증권 박준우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의 힘이 채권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기존 영상과 추천 영상에도 좋아요 부탁드립니다.